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이죠, 이게. 근데 사실은 아직 갑진년이 아니죠. 갑진년이 되려면은 내년 이월, 아니, 내년이 아니라 내달 이월 십일이 돼야 돼. 이게 음력 일월 일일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갑진년은 음력으로 말하는 거지. 아직 갑진년이 안 됐어요. <laughs> 근데 매스컴에서는 전부 다 떠들고 있잖아, 지금요. 갑진년이다, 갑진년. 청룡의 해가 밝았다. 밝긴 뭐가 밝아? 응? 아직도 거의 한 백 일 정도, 백 일이 아니라 한 사십 일 정도 남았는데. 뭐, 그래도 이제 새, 새해라고 하니까 이제 뭐 새해로 인정을 하는데, 아무튼 계묘가 끝나고 갑진으로 시작을 하죠. 이제 요걸 이제, 에, 갑은 이제 목이니까, 목은 동방이고 색깔로는 이제 푸른색이라 하죠, 이게. 그리고 진은 용이니까 청룡이다. 이제 이렇게 됐죠, 이게. 근데 그게 현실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 얘기예요. 푸른색이잖아요, 이게 지금. 숫자로 이게 삼하고 팔이에요, 이게 지금. 그럼 이 숫자로 말하는 게 더 그 이해하기가 빨라요. 자, 갑진은 이 중에서도 삼에 해당하는 거죠. 팔은 을이 되는 거니까 요거는 할, 얘기할 필요 없어. 요거 삼이거든요. 금년은 요건 갑, 에, 갑진의 갑은 뭐냐면 천간이죠. 진은 지지고 요게. 그러니까 하늘과 땅의 길을 갖다가 이렇게 표현한 거거든요. 요게. 그러니까 하늘은 갑의 기운이 이제 주도를 하는 거고, 땅에서는 진의 기운이 주도를 하는 거고, 이제 그 얘기란 말이에요, 지금요. 그럼 하늘에서는 삼이 주도를 하고, 땅에서는 이게 진토가 오토거든요, 이게 지금. 하늘에서는 삼, 땅에서는 오. 요게 주도한다는 얘기예요, 지금요. 그럼 이게 삼이나 오라는 거 모르는 사람 누가 있어? 근데 이 속에 들은 그 의미는 생각들 안 하니까 모르죠. 자, 삼자를 보세요, 이렇게. 자, 일이 세 개거든. 일이 세 개가 겹친 게 아니라 전부 다 흩어진 거예요, 이게. 하나씩 각기 따로 노는 거라, 이게죠. 그럼 일은 천일일이고 이는 지일이라 그랬어요. 하늘과 땅이라, 이게. 하늘과 땅이 합한 게 삼이잖아요, 이게 지금. 합하긴 합했는데 어디에서 합했느냐 그 얘기예요. 요 삼이라는 숫자는 우리는 나생자 생수라 그래요. 이게. 팔은 성수라고 하는 거고, 생일, 생수라고 하는 그 의미는 뭐냐면은 내면에서 노나, 노, 노는 숫자, 숫자를 가리킨 거죠. 내면. 모든 사물은 내외가 있어요. 내면과 표면 두 가지로 나눠주는데 생기는 것은 내면에서 생겨요. 그래서 그걸 나생, 생수라고 하는 거거든. 그럼 이 내면에서 내면에 있는 게 일이라 그랬잖아요. 내면에 있는 거는 일이고 그 내면에 있는 일이 세 개 일이 이렇게 벌어지면 표면에서 여섯 개 십자를 이렇게 짓는다 그랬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표면의 상징은 십이에요. 내면의 상징은 일이고, 이걸 확실하게 알아야 돼요. 자, 내면의 상징, 내면을 상징하는 숫자는 일이고, 그 다음에 그 일이 겹치면은 표면이 되는 거야, 이게. 그거는 열십자지, 이게. 이게 천부경의 핵심이에요, 바로. 그럼 일이 몇 개냐면 세 개라 했잖아요. 세 번 갈리니까. 그 세 개가 전부 다 갈라진 상태가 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면이 전부 다 갈라지는 상징이 삼이래. 삼이에요. 그걸 생목이라고 한 거라, 이제. 목 중에서도 생목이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생자를 보세요. 이게 삐침별에다가 하나, 둘, 셋을 갖다가 하나로 묶어버린 거라, 이게 지금. 천지인을 갖다 하나로 묶어서 삐치게 만든 거. 그게 태어나다 그런 의미거든. 그 삼이라는 숫자는 하늘에 지금 삼의 기운, 즉 갑의 기운이 금년도 주도를 한다. 그 얘기 뭐냐면 이러한 기운. 이젠 모든 게 금년도에는, 갑진년 금년도에 뭐냐면은 내면에 있는 것들이 다 까발려져요. 내면이, 내면을 갖다 안에 있는 건 잘 안 보이는 법이거든. 근데 다 까발리는 해라 이게죠. 그러니까 금년에 아마 상당히 시끄러울 것 같아. 뭐 이제 세계적인 비밀이니 뭐 우리 국내에서도 뭐 비밀이 많은데 이제 그런 비밀들이 많이 까발려지는 그런 상징이 삼생목이 아닌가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땅에서 뭐냐면 오잖아요. 진토. 이게 용이잖아요. 그럼 삼하고 오의 관계를 보세요. 삼은 자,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다섯 개가 있다고 하면은 가운데 중심에 들은 게 삼이잖아요. 요거야 지금 요게. 그걸 중심에 포함하고 있는 게 오란 말이에요. 요 오야 지금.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중심을 갖다가 땅에서 받아, 받아서 품에 생기는 거. 그게 갑진이란 말이에요. 그 상징이 이게 삼이고 이게 오니까 하늘의 삼을 갖다가 내 품으로, 땅의 품속으로 받아들인 게 삼하고 오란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요것만 본다면 어떻게 돼요? 하늘은 모든 걸 다 비밀이 없이 다 까발려 버려요, 이제. 그걸 갖다가 땅에서는 다 받아들인 거야, 지금. 그러니까 모르긴 몰라도 커다란 변화가 일어날 것 같아요, 이제는. 진실이 드러나고 그걸 갖다 땅에서 다 받아들이는 그런 형국이잖아요, 지금. 근데 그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상태로 드러날지 그건 난 몰라요. 그건 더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은 우선은 숫자만 갖고 얘기를 하면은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조금 더 생각을 하면 뭔가 나올 거야, 아마. 근데 그런 거는 솔직히 내가 이제 세상에다가 내 이름을 알리고 뭐 그러고 싶으면 이걸 연구를 하지. 근데 지금은 필요 없어, 이런 게. 지금은 이런 기본적인 것도 모르면서 뭘 아는 척 하려고 그래. 이런 거는 대개 누가 아니, 이렇게 자기가 뭘 아는 것처럼 하늘의 뜻을 땅에다가 이제 전달해주는 그런 사명자인 것처럼 자신을 그런 사명자인 것처럼 여기는 사람들은 그걸 이제 대부분이 대, 그런 사람들이 점쟁이에요. 예. 물론 그렇게 해서 맞추는 사람도 있고, 근데 내가 볼 적에는 거의 다 틀려. 맞추는 사람이 없다는 게 아니고, 맞추는 사람들이 가, 간혹가다 있지만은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이, 이재명 씨가 이제 민주당 대표 이재명 씨가 이제 그 칼에 찔렸잖아요. 그걸 매화보살이라는 여자가 예언을 했다 그래요. 그 나도 오늘 그거 봤는데, 근데 그게 그, 그동안 전혀 그, 그런 소식이 없었는데 갑자기 이제 등, 등장을 해요. 매화보살 여자가 그 사진이 나고 이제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이재명 씨가 그런 난국을 당하지만은 결국은 대통령이 된다. <laughs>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 하더라고요, 이게. 글쎄, 그건 뭐 두고 보면 알겠지만은, 이제. 근데 이런 거는 사실은 뭐 얘기할 만한 가치가 있으니까 하겠지만은 사실은 이런 게 얘기할 필요 없는 거라. 다 이치대로 법칙대로 흘러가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걸 갖다가 미리 안다면은 그에 대한 어떤 준비라든지 대비책을 세워, 세워야 되잖아요. 근데 대부분 이런 걸 알아맞힌 사람들 그런 걸 못해요. 그 사람들 무시해서 하는 게 아니고 지금은 이런 이치를 갖다가 학문화해야 돼요. 지금은. 어떤 특별한 사람만이 아는 것처럼 이 점쟁이들이 대부분 그래 보면은 자기만이 아는 것처럼. 근데 그게 아니고 이 모든 것은 법칙에 의해서 돌아간다 그랬잖아요. 법칙이나 이치. 어, 그러니까 그 법칙을 알고 이치를 정확하게 꿰뚫고 있으면은 누구든지 알게 돼 있어요. 그리고 누구든지 알게 됐던 그 얘기 뭐냐면은 그 법칙만 제대로 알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이걸 갖다 막을 수도 있는 거야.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되려면 어, 어떤 상태가 돼야 되냐면은 양심적이어야 돼요. 하늘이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런 사람한테 이런 그 혜안을 갖다 열어주는 거지, 삿된 사람, 망령된 사람한테 그런 혜안, 진리의 눈을 갖다가 열어준다고 하면은 큰일 나지. 악에 사용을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런 능력을. 악한 데 사용한다고 하면은 얼마나 피해를 줘. 하늘이 그렇게 바보 멍청인가? 그러니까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선한 사람이 돼야 돼. 악에서 벗어나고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은 믿을 수 있는 사람, 인격자가 돼야 돼요. 그래서 그게 성경이나 불경이나 모든 게 바라는 게 뭐냐면은 요런 인격을 갖춘 사람, 그걸 갖다가 사랑이라고 하고 박애라고 하고 어지린자 인이라고 한 거고, 그 사랑을, 사랑을 갖다 진정으로 행할 수 있는 사람, 믿을 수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런 사람이 이런 이치를 깨달으면 모든 일을 갖다가 사랑을 베푸는 쪽으로 끌고 가지. 근데 만약에 마귀 새끼가 이런 이치를 갖다 깨달았다고 하면은 이기, 이기적으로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큰일 나요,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진리를 갖다 공부하는 요령이 뭐냐면 사랑이나 박애나 어지린 이런 걸 갖다 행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소유자가 먼저 돼야 돼요. 그럴 적에 비로소 이런 이치가 담겨지고 그러는 거지. 그냥 하나님이 그렇게 바보 멍청인가? 악인한테 그런 걸 주게. 그러니까 많이 알고 적게 알고 이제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보다도 더 시급한 건 뭐냐면은 하늘이 믿고 맡길 수 있는 인격의 소유자냐 아니냐, 그게 중요하다 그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종교는 사수를 갖다 얘기하지 않아요. 뭐 점을 봐라. 주역도 원래는 점을 보는 책이 아니에요, 그게. 근데 지금 점치는 책으로 전락을 해버렸거든. 그러니까 어긋나, 잘못된 길을 갈 수, 가고 있는 거야, 지금. 제대로 우리가 하늘을 믿고 맡, 맡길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소유자가 된다고 한다면은 저절로 보이게 됐어요. 영안이 열려, 이게. 우리가 이제 육안이 있잖아요, 이게. 육안으로는 기, 기껏해 몇백 미터? 그거밖에 못, 못 봐요.
몇백 미터도 잘 안 보이지 지금은. 근데 영안이 열리면은 눈을 감아도 다 보이게 됐어요. 또 영적인 귀, 영적인 귀가 열리면은 가만히 안 서도 다 들리게 됐어요. 원래 그, 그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왜 그렇게 못 되냐면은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 없어, 지금까지. 전부 다 자기 개인적인 욕심, 이기적인 욕심, 어떤 집단적인 욕심, 거기에 이제 찌들었기 때문에 그런 사람한테 이런 능력을 한번 줘봐요. 어떻게 되나. 진짜 큰일 나지. 어린이한테 권총을 쥐어주는 거 똑같아요. 하늘은, 하늘과 땅은 그런 사람을 갖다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사실은. 자, 본론으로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죠. 아무튼 그 아까도 이제 그런 얘기했지만 숫자 중에서 영을 먼저 알아야 된다고 하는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인데, 영 속에서 맨 처음에 태어난 게 일이죠. 그 다음에 이, 이렇게 사, 일, 이, 삼 전부 다 일이 튀어나왔거든요, 이게 지금. 그래서 요 기본적인 일에 관해서 지금 계속 하고 있는 중이죠. 일을 먼저 알아야 돼, 알고, 그 다음에 이를 알고, 그 다음에 삼을 아는 겁니다. 순서를 말한다고 하면 일이 먼저고, 이, 삼, 이게 순서지. 그러니까 하늘이 먼저고 땅이 두 번째, 사람이 세 번째, 이제 그런 말이 나왔는데, 사실은 이거는 영적인 얘기지. 하늘이나 땅이나 사람이나 동시에 생긴다 그랬잖아요. 동시에. 그러나 굳이 순서를 따진다고 하면 하늘의 뜻부터 먼저 알아야 된다 하는 게 하늘이 먼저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하늘의 뜻, 일을 먼저, 먼저 알았으면은 그 속에는 음과 양 두 개로 이루어졌던 게 보이게 마련이거든요. 일을 안다는 그 말 자체가 그 속에 들어있는 음과 양이 보인다는 얘기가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이 먼저고 땅이 두 번째라고 하는 그 얘기는 순서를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그렇게 한 거지, 사실은 동시에 벌어진 겁니다, 원래. 그럼 일하고 이가 동시에 보이면은 삼은 저절로지, 이게 지금. 그 얘기지. 하늘이 먼저 땅이 나중이고, 자꾸 그 눈에 보이는 허공이 먼저고, 그 다음에 물질이 그 다음이고, 인간이 나중에 나왔다, 이런 식으로. 이거는 전부 다 뭐냐면 눈에 보이는 육적인 면으로 본 겁니다. 이게 물질을 위주로 하다 보니까 그런 소리를 하게 마련해요. 근데 영적으로 보면, 즉 이 숫자 영, 영 안에서 보면은 본래 이 속에 다 같이 있던 거야, 이게 지금. 일, 이, 삼, 세 개, 세 개의 일이 동시에 존재하기 때문에 입체가 된 거지, 이게 지금. 영이라는 숫자는 입체란 걸 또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영을 입체로 생각하는 사람이 없어요. 전부 다 평면으로 보고 있어요, 지금. 근데 아닙니다. 영은 입체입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지금 천일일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인데, 먼저 이를 알고, 그 다음에 이를 알면 이가 보인다 그랬죠. 그래서 성경에 말하기를 선과 악을 알 깨닫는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했던 겁니다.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먹는 그 날에, 그날이라 그랬어요. 그날에 죽으리라 그랬어요. 선악과를 먹는 그날에 너희는 죽으리라. 성경에 그 표현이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예, 아담은 언제 죽었냐면 구백삼십 세에 죽어요. 아니, 선악과를 먹는 그날에 죽는다고 했, 했는데 그날 안 죽었어요. 자그마치 구백삼십 년 후에 죽었어. 그럼 이거 어떻게 봐야 돼요? 그럼 성경이 거짓말을 하네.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네. 선악과를 먹는 그날에 죽는다고 했으면 그날에 죽었어야지. 선악과를 따먹고 바로 죽었어야지. 근데 구백삼십 세까지 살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가 죽었냐면 영이 죽은 거지. 육이 죽은 걸 가리킨 게 아니잖아요. 성경에서 말하는 사망이라고 하는 거는 영적인 걸 가리킨 거지 육이 죽고 사는 걸 가리킨 게 아니라는 게 여기서 드러난 겁니다, 지금. 예를 들자면은 수운 선생한테, 동학의 창시자 수운 선생이 있잖아요. 이 양반한테 하늘의 상제님이 뭐라고 하냐면은 수와 차부하여 나한테 있는 주문하고 나한테 있는 그 영부 있잖아요. 그걸 받아서 세상에 전해라. 그러면은 내 뜻도 이루고 너도 장생한다 그랬어요. 지금은 그 동학의 포덕문 거기 보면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그 글자가 지금도 있어요. 그대로 써요. 여 역시 장생하리라. 너도 역시 장생하리라. 근데 수운 선생이 사십 세에 돌아가셨잖아요. 이 거짓말이잖아요, 이게 지금. 아니, 사십 세가 장생한 건가요? 단명한 거지. 그러면은 하늘의 상제님이 거짓말했네. 그러니까 이것도 영적인 수명을 가리킨 거지 육적인 수명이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근데 전부 다들 뭐냐면 육적인 수명으로 알고 있어요, 지금.
그 아담이 구백삼십 세까지 구백삼십 세까지 살았다는 것도 영적인 의미입니다. 이게 구백삼십. 그 구십삼의 그 의미를 알면 이게 풀리는데 실제 구백삼십 세를 사는 걸로 믿어. 그래서 노아의 홍수 이후에 사람의 수명은 백이십 세가 되리라. 이것도 하나님이 말한 거예요. 홍수가 벌어지기 전에는 구백 살 산 사람도 많고 칠백 살, 오백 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노아의 홍수 후에 갑자기 줄었, 줄었잖아요. 이걸 과학자들이 그대로 믿어요, 지금요. 나는 옛날에 안 살았기 때문에 몰라요. 실제로 아담이 구백삼십 살 살았는지, 므두셀라가 구백육십, 구백육십구 세로 제일 오래 살았거든, 성경에. 실제로 구백육십구 년을 살았는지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알 필요도 없는 거고. 이 속에 들어있는 의미, 그걸 갖다 내가 깨달은 그만이지. 오래 살고 짧게 살고 하는 거는, 그 수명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올바른 깨, 깨, 깨달음 얻고 내 속에 신의 능력을 갖다 극대화시키면은 이건 내 마음대로 한다 그랬잖아요. 뭐 그렇게 하는 게 중요한 거지. 옛날에 그렇게 살았는데 죄 때문에 수명이 이렇게 줄어들었다. 그런 식으로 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성경에 말하기를 선악과를 먹는 그날은 죽는다. 그러니까 선과 악을 먹지 말라. 선악과를 먹지 말라. 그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숫자로 치면은 이라는 숫자를 갖다가 먹으면 안 된다. 깨달으면 안 된다. 그 얘기가 똑같은 겁니다, 지금. 이런 숫자가 선과 악이에요, 지금. 하늘과 땅이 갈라진 거야, 지금. 선과 악이 갈라진 거야, 지금. 선악과를 갖다가 성경에 뭐라 하냐면 선과 악을 아는 지혜라 그랬어요. 또는 지식. 지혜나 지식이나 그게 그거죠, 뭐. 즉 선과 악을 아는 것, 분간하는 것. 그게 선악과를 먹는 거예요. 지금 이 선악과라고 하는 것도 대부분 기독교인들이 실제 실과인 줄 알아요. 그렇게 믿어요, 지금요. 며칠 전에도 그 어느 종단에 속한 사람들 두 사람 만났는데 자꾸 나를 그 종단을 끌고 들어가려고 그래요. 뭐 그 종단 뭐 이, 이름 말해도 돼. 그 뭐냐면은 그 저기 어, 신천지, 신천지. 신천지 교인들이 이제 자꾸 나를 끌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laughs> 내가 그런데 들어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 선악과를 물어보니까 대답을 못해요. 갑자기 이제 물어보니까 대답을 못해요. 그럴 수밖에 없지.
선악과를 갖다 실제 실과로 믿고, 믿고 있는 사람들 앞에, 그 사람들은 대답을 못해요. 근데 에, 신천지 사람들은 그래도 선악과가 상징이라고는 알고 있더라, 알고 있더라고요, 이걸. 근데 그 선악과가 과거에 있다, 그렇게 믿고 있어요. 과거 에덴 동산에 있었다, 그런 식으로 믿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동, 이 세상이 에덴 동산이라, 에덴 동산이고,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시기가 태초라고, 태초라고 한다는 거, 이런 걸 모르고 있는 거죠. 태초는 뭐냐면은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이 살아계신 곳, 하나님이 역사하는 그 시처, 시초를 갖다 태초라고 부른 거예요. 그 하나님이 나를 떠나서 다른 세계에 있다고 믿는 입장에서는 지금, 지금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태초라고 하면 그게 믿어지겠어요? 그럼 하나님을 부정하는 건데, 이게. 그러니까 전혀 먹혀들지 않죠. 근데 사실이거든요, 이게. 자, 그러면은 천일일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선악과를 먹지 말라, 그 얘기입니다, 지금. 그 이치를 갖다 이렇게 쓴 거예요, 지금은. 성경에서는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했으니 어느 것이 좋고 어느 것이 나쁘다는 개념 자체를 품어서는 안 된다는 가르침입니다, 이게 지금. 어떤 거는 좋고 어떤 건 나쁘고 너희들 멋대로다가 함부로 재단하지 말아라, 그 얘기입니다. 자, 산이, 어떤 산이, 개화산이 우리가 살고 있는데 이제 개화산이고 저기 서울에는 남산이 있고 그래요. 그럼 남산은 좋은 거고 개화산은 좋지 않은 거고 이런 식으로 분간하지 말라, 그 얘기입니다. 개화산이 됐건 남산이, 남산이 됐건 간에 전부 다 그 나름대로 가치가 있는 거거든요. 남, 개화산도 하나밖에 없고 남산도 하나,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나름대로 고유한 가치가 있는 겁니다. 이게. 그, 그 나름대로 전부 다 일이잖아요. 이게 하나야. 그 모든 것이 전부 다 나름대로 일, 일이잖아요. 이게 전부 다. 그렇기 때문에 일이라는 숫자는 뭐냐? 절대를 상징한다 그랬잖아요. 절대를. 이걸 수리로 보면 이렇게 됐어요. 일에다가 일을 더하면 이가 나와. 또 일을 더하면 삼이 나오고, 삼에다 일을 더하면 사가 나오고. 자, 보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모든 숫자는 전부 다 일이 움직여서 나온 겁니다. 전부 다 그렇게 돼 있어요. 일이 아니면은 생길 수가 없어요. 자, 그럼 이를 볼까요? 자, 이에다가 이를 더해요. 그러면 사야. 또 이를 더하면 육이에요. 이렇게 또 이를 더하면 팔이야. 전부 다 짝수만 나오잖아요, 지금 이게.
근데 일이라는 숫자는 모든 숫자를 다 만들어내. 근데 이, 삼도 마찬가지야. 삼에다 삼을 더하면 육이야. 더하면 또 구가 되고 십이가 되고.